안녕하세요, 김 소장입니다. 오늘도 공인중개사의 브이로그. 사실 오늘 제 생일이라서 생일 브이로그 겸 공인중개사의 하루를 담은 브이로그. 또 결국 뭐 술을 먹겠지만 일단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야, 선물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그런데 빅맥 세트 2개에 치킨 3마리는 뭐야 도대체 뭐야? 아따, 오늘 막 생일인데 날씨가 좋네요. LCT 옆에 구름이 정말 멋지게 있네. 여러분, LCT 좀 사세요, 여러분. 자, 여기가 제 사무실입니다. 해운대 골든 튤립 호텔 1층입니다. 주차는 저희가 무료로 해드리니까 차 들고 오시는 분들도 편하게 오시면 됩니다. 놀러오세요. 그래도 오늘 권소장 사무실에서 계약이 있어서 도장 찍고, 아, 예, 고객님 여기 있습니다. 계약서 받으시고 복비는 제때 입금해 주십시오. 예, 예, 떼먹지 마시고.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오시리아관광단지, 동부산관광단지 아시죠? 거기에 스타테라스라는 상가 사업 설명회가 있어서 거기 초대를 받아가지고 팔레드 시즈의 사업 설명회를 듣고 또 공짜로 더 파티 뷔페를 먹으러 갑니다. 아주 설레이네요. 동부산관광단지 안에 롯데월드가 들어오는데 그 앞에 11층인가 12층 규모의 엄청 큰 스타테라스 상가라는 게 들어온답니다. 그래서 낮에는 ocean view, 밤에는 롯데월드 view를 볼 수 있고 주차도 편리하고 아주 넓은 부지에 전용률이 무슨 80%가 된다고 하니까 혹시 요거 상가에 투자 관심 있으신 분은 뭐 연락 주시면은 제가 또 더 공부해가지고 설명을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근처에서 카페 겸 펜션하는 친구가 있어서 자주 가는 동네인데 한번 다음에 임장 영상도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는. 네, 역시 저는 초밥 매니아, 초밥만 먹습니다.
아, 해장되네.
맛있게 밥을 끝내고 또 생일 파티를 우리 송 소장님께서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동네 기아식당에 왔습니다. 두 명이서 와가지고 오마카세 2인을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소주를 안 팔기 때문에 채소가 일품진로나 화요입니다.
레몬은 외지로.
아니면 사케를 주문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음식이 요 골뱅이였던가? 골뱅이랑 요거는 뭐 두부의 겉을 뭐 어떻게 싸가지고 요것도 뭐더라? 메밀 막기, 메밀 소바 면 막기. 그리고 이제 사시미도 준비를 해주고요. 생일날 또 이렇게 맛있는 걸 사주시니까 너무너무 꿀맛이더라고요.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또 가고 싶네. 아, 이거는 뭐 생선 안에다가 저렇게 밥을 넣어놨는데 이런 건 처음 먹어봤습니다.
밥이 들어가 있네.
비주얼도 좋지요.
이야, 지기네.
이렇게 사시미도 좀 즐겨주시고, 요거는 갈비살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미소시루가 빠질 수는 없겠죠.
요놈도 비주얼이 좋습니다. 이 게딱지 안에 뭘 게를 갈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셨던데, 어쨌든 마무리를 국수까지 먹고 2차로는 친한 동생이 하는 동네에 명륜일반가에 있는 힐탑바에 왔습니다.
아유, 감자 잘 먹었습니다, 소장님. 아유, 예.
그냥 간단하게 양주 한 병 먹고 가려고 왔네요.
불안의 꽃이 이래가지고 뭐 하면 차 보라봐 바로 이럴 줄 알았어요. 그런 사람 있어요.
네.
있어.
그게
아니 제게 아니고.
사장님, 생일인데 서비스 없습니까?
아, 사장님
<laughs> 서비스 없습니까?
제게 아니고.
<laughs> 아, 예. 아, 닥칠게요. <laughs> 예.
아, 원래 생파 같은 건 잘 안 하는데 이렇게 또 챙겨주시니까 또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동네 설렁탕에서 해장까지 마무리하고 이제 들어가 봅니다.
아이, 참, 진짜.
결국 마무리는 술이었지만 오늘도 정말 알찬 하루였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엘시티 마루 부동산에서 매물 접수받고 있으니까 놀러오세요.